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워싱턴 DC에 있는 월마트에 왔습니다. 그럼 같이 한번 구경해 보실까요?
아.
여기는 계란 코너입니다. 미국은 한국과 달리 한 판이 아닌 18개 아니면 12개 이런 식으로 팔고, 그리고 이렇게 등급도 나눠져 있고 크기대로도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계란 종류마다 다른데 여기는 No!
그래서 한 판에 아까 보셨다시피 2.63불, 3불대 하는 것도 있고 2불에서 4불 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안 열린다. 안 열려요. 근데 18개. 씩.
그리고 여기는 요거트. 미국 사람들이 많이 먹으니까 많이 먹는 만큼 종류도 엄청 많죠? 저도 많이 먹는데 요거트는 그냥 한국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1불짜리도 있고 2불, 3불짜리도 있고. 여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치즈.
종류별로 다 있어요.
한국에서 못 구하던 거나 되게 비싸게 주고 샀던 게 엄청 싼 가격으로 팔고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4.58불, 스트링 치즈 아까도 보셨다시피 3불, 그리고 2불짜리 치즈도 있습니다. 여기는 시리얼 코너인데요. 사이즈가 엄청 크죠?
아, but you're going to order
역시 미국다운 사이즈입니다. 근데 저렇게 큼에도 불구하고 5불밖에 안 한다는 거.
여기는 시리얼.
이렇게 작은 시리얼들도 있습니다. 작은 것들은 2불, 3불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제일 자주 먹는 시리얼. 이것도요. 이것도. 역시 밀가루의 천국의 나라라 그런가요?
케이크.
케이크 믹스 이런 거 왜 이렇게 싸요?
Which one do you think will be good?
2불, 1불짜리가 대부분이에요. 한국에서는 믹스 같은 거 5,000원 주고 샀던 것 같은데 여기 오니까 <laughs> 빵만 먹게 돼요.
No, not really. I like chocolate.
너무 싸서. 이렇게 집에서 간편하게 해 먹을 수 있는 게 1불밖에 안 하니까 맨날
Chocolate, maybe not dark chocolate.
엄청 사서 해 먹습니다. 그래서 살이 찐 건가? 이거는 타이 밀크티 해 먹을 때 필수인 evaporated milk. 헤인즈 케찹! 엄청 크죠? 역시 이것도 2.32불밖에 안 한답니다. 이거는 더 크네. 이것도 4.56불. 월마트에서 아시안 이런 라면도 파네요. 미국 마트에서 이런 거 보니까 신기하다. 미국 사람들이 의외로 샐러드를 많이 먹어서 샐러드도 3불, 5불 이렇게 큰 게 엄청 많아요. 그리고 토마토 소스도 역시 싸죠.
엄청 커요.
1, 2불에 살 수 있답니다.
엄청 큰데 막
2불. 저런 것도 다 1, 2불, 3불 넘는 게 거의 없어요. 파스타. 미국은 파스타도 엄청 쌉니다. 밖에서 사 먹으면 15불 정도 줘야 사 먹을 수 있는데 이렇게 사와서 집에서 해 먹으면 진짜 한 3, 4불? 5불 나올까 말까 합니다. They sell this in Walmart.
뉴구리, 뉴구리, 너구리.
너구리. The Korean noodle. I didn't know that they sell here. It's $3.76. 3.76불. 너구리. And then 이런 게 pushing. 와, 미국 사이즈 클래스 봐. 진짜 다 커. <laughs> 저 사이즈 저만큼이 4.86불. 4,000원 조금 넘죠. 여러분, 미국 고기값 보고 놀라지 마세요.
고기.
이거는 chuck pot roast라는 부위인데 1파운드에 5.5불 정도에 했습니다. <gasps> 그 비싸다던 저기 ribeye 스테이크가 보이시나요?
너무 맛있어. 그
저렇게 크고 두꺼운 ribeye가 두 조각에 14불입니다.
양념된 것도 팔고
고기 너무 빨갛고 quality 좋아 보이잖아요?
Walmart is actually so cheap.
이거는 대박. 저렇게 두꺼운 게 지금 세일하고 있어서 12.39불.
월마트가 제가 가는 마트보다 훨씬 싼 것 같아요.
제가 가는 유기농 마트보다 훨씬 싼 것 같아요, 월마트가. 미국은 다진 소고기도 이렇게 크게 판답니다.
사이즈.
10파운드에 21불이고 여기는 4.5파운드에 12불. 이거는 연어. 저렇게 큰 게 거의 연어 반마리가 13불입니다. 아시아에서는 비싸서 못 먹던 하겐다즈, 여기서는 3,000원에 불과합니다, 여러분.
I don't know how to put it, but nicer.
미국 빵 진짜 맛없어 보여요. 싸긴 싸네. 수박은 한국처럼은 안 커요. 이렇게 음식만이 아니고 옷도 팝니다. 엄청 싸게 5,000원짜리 옷. <laughs> 화장품!
뉴트로지나. Wait, I'm trying to find Maybelline.
Maybelline?
Yeah. Say hi. I paid 10 in CVS.
I use that one.
It's only 7.94 here. And this one, I paid like, it's not, it wasn't like $10, but it was like 8 or 9, but like it's $5.5 ish in Walmart. 엄청 커. 진짜 미국스럽다, 진짜. <laughs> 가격은 되게 비싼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고. 주방도구 컬러풀하고. 접시에 관심 많으신 분은 미국 오시게 된다면 꼭 월마트에 와서 접시 사가세요. 엄청 싸요. 한국에서 비싸다던 그 코렐 접시 그릇 등등이 여기서는 한 세트 사도 30불
이렇게 세트로 사셔도 엄청 싸요.
정도 합니다.
완전 세트 막 그릇 접시 6개씩 들었는데 28불.
디자인 다른 거는 40불 정도 하고 하나하나씩 사면 그릇이 막 3불 보이시나요?
진짜.
3.54불, 4,000원에 불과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희 엄마도 미국에 오시면 항상 그릇 잔뜩 사가십니다.
Yeah. Yeah, I think the one my mom bought is a little bit bigger than this.
들고 가긴 조금 힘들긴 한데 싸니까 뭐.
Yeah.
이제 다 구경했으니까 체크아웃하고 집에 갈 거예요. 근데 산 게 이것밖에 없네요. 그래서 딱 1불 준비하고 <laughs> 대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워싱턴 DC의 월마트 투어였습니다. 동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